자, 이번에 보실 거는요. 자, 콘솔 위에 있는 건 싹 혹시 모르니까 지우세요. 자, 괜히 있으면 헷갈립니다. 자, 지우고 합니다. 자, 이번에 보실 거는 배열입니다. 변수 만들어 보겠습니다. ARR array라고도 합니다. 근데 array라고 이름을 써버리면 좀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줄여서 쓴 거고요. 자, 배열은 처음에 선언부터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그럼 이게 뭐냐? 배열을 만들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일단은 console log로 에이알알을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나옵니다. 결과물 그렇게 넣었으니까. 그리고 앞에 뭐가 달렸죠? 클릭해 보면 이렇게 뭔가 내용들이 들어 있습니다. 복잡한 거는 일단 신경 쓰지 마시고 length까지만 보시면 됩니다. 그럼 여기다 뭘 넣는 건가요? 목록을 넣는 겁니다. 단순하게 하자면 여러분이 알고 있는 과일에 대한 내용을 써보세요. 과일은 뭐가 있나요? 써보세요 라고 한다면 포도, 띡, 사과, 띡, 뭐 키위 이렇게 쓴다는 거죠. 꼭 문자만 들어가라는 법은 없습니다만 다 들어갈 수 있어요. 자, 결과를 확인해 보시면 결과는 이렇게 포도, 사과, 키위라고 하고요. 총 세 개의 항목이 들어가 있죠. 그래서 앞에 달려있는 아이를 확인을 해보시면 영, 포도, 일, 사과, 이, 키위 라고 뭔가 하나 더 들어가 있고요. 밑에 length, 개수가 총 세 개가 있습니다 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이 아이들이 무슨 의미를 가지고 있느냐 라고 하냐면, 제가 이 중에서 쓰고 싶은 아이가 여러 개의 목록을 만들어 놓고 내가 당장 쓰고자 하는 아이가 예를 들어 키위다 라고 한다면 실제로 여러분들은 여기다가 이렇게 씁니다. 점 하고, 아 죄송합니다. 점이 아닙니다. 실수했습니다. 대괄호 하고 점 없습니다. 여기 모양처럼 대괄호를 하고 숫자를 기입합니다. 키위 몇 번째일까요?
세 번째.
세 번째죠. 그럼 숫자는 삼이라고 쓰시면 답은 undefined 뜹니다. 왜? 자바스크립트는 씨에스에스와는 다릅니다. 씨에스에스는 일부터 시작하는데 프로그래밍 언어는 영부터 시작해요.
그럼 이로 해야 돼요?
포도가 네?
그럼 이로 하면 돼요?
네, 답은 이입니다. 포도가 영이에요. 이 쓰시면 키위가 나옵니다. 그럼 일 쓰면 사과가 나오겠죠. 네, 그 얘기하는 거예요. 추가로 채워넣을 수는 없나요? 가능합니다. 에이알알에 네, 에이알알에 그냥 쉽게 할게요. 삼. 그러면 영, 일, 이죠. 자, 삼 번째는 없죠? 은 해가지고 여기다가 토마토 아니면 자, 딸기 뭐 이런 식으로 쓰면, 과일을 쓰라는데 자꾸 채소로 쓰지만, 자, 쓰면 값은 키위라고 밖에 보이지 않지만 에이알알 통째로 다 보여주세요 라고 하면 이렇게 네 개가 나옵니다. 하나를 더 끼워 넣은 거예요. 이렇게. 물론 이렇게 쓰는 거 말고 또 있긴 하지만. 그럼 기존에 있는 거 바꿀 수는 없나요? 당연히 있죠. 에이알알의 영 번째에다가 나는 포도 대신에 포도 대신에 다른 과일 바나나를 써고 싶어 하시면 처음엔 포도가 아니라 바나나로 대처가 되게 됩니다. 자, 이렇게 목록을 쓰는 아이를 우리는 배열이라고 하죠. 음, 배열은 그냥 단순한 목록이에요. 자, 자, 여기까지는 그래도 할만하죠. 자, 대괄호 안에 내가 담고자 하는 여러 개의 목록을 쓰는 거. 그리고 그걸 갖다 쓸 때는 숫자로 표기하면 되는데 영부터 시작한다는 거. 어, 요것만 잘 기억하시면 돼요. 자, 조금 어렵게 가겠습니다. var 에이알알 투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다가 저는 과일을 그냥 과일이 아니라 뭐 한국산과 수입산 이렇게 구분해서 넣어보자 라고 한다면 일단은 써봅니다. 어떻게? 귤, 머루, 아, 달래, 포도. 음. 쓸 수 있겠죠? 자, 포도? 포도인데. 근데 외국 같은 경우는 뭐예요? 오렌지 비슷한 거, 키위, 포도는 똑같은데? 자, 뭐라고 하죠? 요즘 유행하는 게 뭐 있던데? 뭐 할까요? 모르니까 그냥 거봉하죠. <laughs> 자, 자, 갑자기 뜬금없이. 자, 얘랑 얘랑 구분하고 싶어요. 그럼 어떻게 하냐? 잘 보세요. 띡. 얘도 해도 되고 안 해도 돼요. 띡. 아이고, 잘못했다. 띡. 이렇게 해요. 자, 그럼 뭐 한 거예요? 하나의 이 형태를 배열이라고 했는데 배열 내부에, 자, 자, 눈에 보이게끔 이렇게 할게요. 배열 내부에 또 다른 배열을 또 써버린 거예요. 배열 내부에 배열 또 쓴 거예요. 뭐 이렇게 두 개밖에 안 되나요? 아유, 뭐 몇 개든 관계없어요. 또 배열 안에 배열이 아니라 다른 형태 그냥 써도 돼요. 뭐 아까처럼 일, 백, null, 뭐 false, 어, 뭐 이런 식으로 다시 배열 넣어가지고 왜 안 되니? 자, 배고파, 뭐 이렇게 써도 돼요. 자, 상관없다는 얘기예요. 컴마로서만 잘 구분해 주시면 됩니다. 대부분 이제 이렇게 쓸 때는 이런 식으로 가독성을 위해서 쓰긴 하지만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않을게요. 자, 그럼 이거는 우리가 console log로, 자, console log로 여기다가 이렇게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알알 투에 영. 그럼 누가 나올까요?
일단 먼저 얘기해 드리고 싶은 건 안에 뭐가 들어가든 그냥 큰 컴마로서만 구분하세요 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이렇게. 그럼 영 번째는 누구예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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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번째 얘를 말하는 거죠. 귤, 달래, 포도라고 써있는. 그죠? 어. 헷갈려요 하시면 이렇게 제가 쓸게요. 자, 한 줄당 하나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영 번째에 해당하는 건 얘 통입니다. 결과 확인해 보시면 그쵸? 그대로 나오죠. 그럼 제가 영이 아니라 일이라고 쓰면 누가 나와요? 얘가 나오는 거예요. 혹시나 마이너스 일을 될까요? 안 나오죠. 자, 왜냐면 얘보다 앞에 있는 아이는 없기 때문에. 자, 아까 보신 개념에 크게 다르지 않아요. 근데 아니 나는 이거 통째로가 아니라 이 중에 있는 키위만을 쓰고 싶은데 이건 안 되나요? 가능해요. 얘도 배열이잖아요. 그러면 이 아이가 이미 뭐랑 똑같아요? 얘를 쓴 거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다 건너뛰고 이제 얘만 한 거예요. 여기서 뭐 하면 돼요? 영, 일이잖아요. 다시 이렇게 쓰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럼 키위가 나오게 됩니다. 그쵸? 그럼 질문! 얘를 쓰고 싶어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쵸? 해당 순서상으로 보면 얘가 얘 자체가 영 번째죠. 그럼 영 번째 했어요. 그 안에서 영, 일, 이 두 번째죠. 그럼 영 뒤에다가 그냥 이라고 쓰면 답이 나오는 거예요. 볼까요? 영, 이. 그럼 포도라고 나옵니다. 자, 복잡해 보이긴 하지만 생각보다 매우 간단한 형식으로 보이게 되고 있는 거고요. 자, 이것을 우리는 뭐라 그런다? 아이고, 이렇게 뭔가를 단순 나열하게 되는 형태들, 그룹끼리 묶어서 쓰기도 하지만 어쨌든 나열만을 목적으로 한 이 아이를 우리는 배열이라고 한다. 영어로는 array라고 합니다. type of까지 안 할게요.